지금 일단 물 좀 주세요. Water please.
Water?
Water. Owner is not good. 아, 왜?
Some most of the time angry with the customers, especially if customers booking.
아, 아, also don't like.
Then yes, but I rent the space, so
Small.
I rent the space, so he.
<laughs> 잠깐만요. 눈 부셔가지고. 네. 와, 여기 슈퍼 아줌마가 그래도 저하고 나름 좀 친하게, 왜냐면은 사람이 좋아요. 어? 저는 좋은 사람이면 좀 친하게 지내고, 안 좋은 사람이면 제가 친하게 지낼 필요도 없고 말 섞을 필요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친해, 아니, 사람이 친해, 사람이 착해더라고. 사람이 괜찮아. 뭐 착한 건 둘째 치고. 근데 지금 화가 엄청 나 있네. 저는 들어갔는데 막 얼굴이 막 찌그러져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 못 찍겠더라. 아까 보셨죠? 첫 영상에 보니까 저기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거의 뭐 쫓겨나다시피 했네. 예? 와, 저쪽에 전에 있던 슈퍼는 이런 일이 좀 비일비재한데, 뭐 한국 사람이 그런 일들 많이 겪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디 뭐 렌트 들어갔다가 쫓겨났다 뭐. 근데 그게 꼭 한국 사람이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필리핀 사람도 저래. 근데 저기 오너는 필리핀 사람이 아니고 빌딩, 그 슈퍼 있던 그 빌딩이라 그럴게요. 빌딩 가게짜리 오너가 Austrian이랍니다. Austrian, Australian, Austrian 뭐 그런 뭐 하여간 뭐 외국 사람인데 할아버지야 뭐 이래. 성격이 아주 안 좋아가지고 맨날 시비를 건대. 손님 오면 인종차별하고, 아, 저 양반 못 쓰겠네. 제가 가도 인종차별을 한다는 거야. 제가 뭐 물건을 사러 와 그러면은 주인한테 가가지고 왜 저 사람한테 물건 파냐, 또라이네. 그 다음에 특히 흑인이 가가지고 물건을 사면은 더 인종차별을 한답니다. 왜 얘한테 자기가 와가지고 왜 저 흑인한테 물건 파냐고 팔지 말라고. 그리고 그 바깥에다가 차 잠깐 세워놓으면은 손님한테 완전 또라이네 진짜. 물을 뿌려버린대. 막 물을 뿌리고, 아 여기다 왜 차 세우냐고 하고, 여기 슈퍼 이용하지도 말라 그러고, 그 다음에 슈퍼에서 가가지고는 이런 사람 손님 받지도 말고 니네 물건 팔지도 마. 완전히 또라이네 또라이. 그래가지고 내가 할 말이 이렇게 많아지네. 전에 이거 뭐 그분이 보실 수도 있겠다. 한국 사람이 저기를 통으로 렌트를 해가지고 다시 렌트를 줬었답니다. 렌트를 줬었대나 하여간 뭐. 근데 저 사람이 하도 지랄해가지고 한 달 만에 나갔대, 한국 사람이. 완전히 또라이. 그래서 저 아줌마가 지금 자기는 돈도 너무 많이 쓰고 보증금도 못 돌려받고 이사하는데 뭐 돈 쓰고 뭐하고 지금 왈랑 빼라고 너무 화가 났는데, 예, 저하고 얘기하니까 조금 기분이 좀 좋아졌답니다. 그나마. 내가 들어보니까 저 사람 너무 못됐어. 여기 바로 앞에 왔는데 혹시라도 한국 분들 저기 가면 안 될 것 같아. 얻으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응? 야, 저 말로만으로 들어도 저 아줌마가 2년을 했다는데 솔직히 뭐 양쪽 말은 들어봐야 되겠지만 근데 맞는 얘기 같아. 2년을 했다는데 2년 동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리고 보증금도 한 달 깔려 있는 거 막 나가라 나가라 그러고 안 줬다는데 지금. <laughs> 야, 끝내준다, 끝내줘. 여기입니다, 여기. 응? 바로 제 등 뒤에 있는데. 그 다음에 글리벌 오늘 한 건 했죠? 뭐를 했냐면은 아까 좀 전에 보셨죠? 그 글리벌이 뭐야, 알루미늄 샤시 사오는 거, 그거 사가지고 앞으로 크게 이렇게 길게 싣고 가고 있다가 저 밑에 가서 남의 상가를 들이받았대, 그걸로. 아, 또 진짜 글리벌 오늘 한 건 했다, 한 건 했어. 고쳐줘야죠, 빨리. 어? 피해를 줬으면 빨리 고쳐줘야죠. 아이고, 여튼 재밌네. 그래. 아, 아까 과자 사 먹어, 음료수하고 빵 사 먹으라고 돈 준 거 잔돈 받았습니다. 엔진이 왔군요. 이제 엔진을 장착해서 돌려서 시멘을 붓고 여기다 붓고 하면 이제 오늘 중으로는 당연히 끝나겠죠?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글리벌, 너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냐? 어디 가냐 이제? 조심해라. 오늘 한 건 했으니까 두 건 하면 엄청 화난다. <laughs> 잠깐만. 이거 소음이 생겼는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아, 뭐야, 쓰레기 너 뭐야. 자, 바닥 공구리 시작했습니다. 요거 기계로 돌려치니까 뭐 금방 칠 것 같아요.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알렉스! Any problem?
Problem? Ah. Gravel.
Gravel?
King, oh.
Pila?
Ah, one truck.
Same?
Pick up.
다행이네. 아이고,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아이고, 한참 고생했다, 한참 고생했어. 예? 자, 음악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게 무엇이냐? 요걸로 치면은 블루투스를 연결해가지고 음악을 트는 겁니다. 앰프를 하나 사왔죠. 블루투스 앰프를. <laughs> 촌놈들. 아니, 와이프랑 저하고 잠깐만 여보. 와, 잘 나온다. 아니, 와이프랑 저하고 요거 블루투스 앰프가 필요해가지고 한국에다 시키면 되는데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여기서 싼 걸로 하나 시켰는데 되네. 근데 요걸 하냐고 지금 한 20분 동안 고생했어, 그지? 몰라가지고. 아유, 제가 전직이 이런 음향쟁인데 세월이 야속하구나. <laughs> 자, 요건 뭐냐면 저희가 뭐 음악 틀으려고 산 건 아니고 이거 있지 않습니까? 라이브 가수. 라이브 가수가 여보 언제 오죠?
아마도 금요일이요.
아마도, 예, 아마도 이제 며칠 있으면 라이브 가수가 한번 올 것 같습니다. 그때 대비해서 앰프 요거 와이파이, 아니 와이파이가 아니고 뭐 블루투스 요새는 다 이걸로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런 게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너무 몰랐는데 이제 해보니까 알겠네. 좋아요, 좋아요. 와이파이, 아니, 블루투스로 연결해가지고 휴대폰에 있는 음악 해가지고 노래 막 가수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녀보니까 막 휴대폰 보고 해. 그게 그건가 봐. 아, 촌 싫어. 이런 거를. 야, 그래도 됐다. 어, 여보. 아, 좋아요. 그리고 스피커는 전에 있던 겁니다. 저희 노래방 할 때 새거 비상용으로 냅뒀던 거 요거는 안 팔아먹었어요. 제가 언젠간 쓸 것 같더라고. 근데 앰프는 다 팔아먹고. 마이크는 있나요, 여보, 우리? 마이크 있어요. 연계 있어요. 연계. <laughs> 연계. 오케이, 좋다. 여보, 일단 음악 좀 틉시다. 우리 직원들 좀 들려주자고. 음악은 말입니다. 음악은 사람을 좀 흥겹게 하는 그런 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음악을 빵빵 틀으니까 막 덩실덩실. <laughs> 헤헤, 글리벌? 이거? 아, 그랬어요. 자, 아까 얘기 드린 거 글리벌이 뭘 부셨다 그러지 않습니까? 요거 부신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 빡 해서 빡 빡 빡 그래가지고 요거 사다가 Change? Pwede? <laughs> 자, 아이고, 사장님 금방 고쳐드릴게요. <laughs> 운전을 워낙 잘해가지고 뭐. 그래서 요거를 사왔습니다. 그냥 아예 통째로 해서 만들어가지고 싹 해서 갈아드리려고. 아이고야, 우리 글리벌이 오늘 일 하나 잘 만들었다. 글라스가 대단하다, 대단해. 응, 이거 보십시오. 이거 뭐 함석가위도 아니고 우리 쓰는 가위를 가져와서 그것도 불고 먹어가지고 여기다 철사 징 끝났지 뭐. 가위 너의 수명은 오늘로 끝인 것 같다, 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 <laughs> 그래도 됩니다. 돼. 일이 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이구. 이게, 응? 아마 제가 초창기였었으면 화를 지금 엄청 냈었을 겁니다. 왜 그걸로 쓰냐고. 왜냐면 저렇게 쓰면 가위 하나 망겨버리니까. 근데 필리핀은 그냥 이게 안 되면 이렇게, 저게 안 되면 또 요렇게, 요거 대신 저거, 저거 제가 잘 쓰지 않습니까? 꽁 대신 다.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하면 되니까 일단. 응? 안 되는 거, 어이, 보십시오. 근육 났잖아. <laughs> And then 잠깐만요. 자, 우, 아니 우리 글리벌이 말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일을 하나 더 만들어줘가지고 저거 오늘 끝내줘야 되는데 비열에도 오면은 거기 뭐 물은 잘 내려가게 생겼네, 뜯어져가지고. 자, 제가 지금 오다 보니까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공구리를 저 밑에서 제가 시간을 많이 까먹었구만. 밥 먹고 차 한잔 마시고 글리베리 망겨놓은 현장 보고 그러다 보니까 야, 그 사이에 빠른데? 근데 앞에를 너무 이렇게 뿔뚝 튀어나오게 한 것 같아. 좀 가서 확인해보고 많이 튀어나왔으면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자, 길 건널 때는 좌우를 살피고. 자, 다 됐습니다. 오라라 오라. 이거 너무 너무 엉성하게 했다. 어? <laughs> 잠깐만, 아직 안 끝났네. 예, 좀 더 해야 돼. 잘 왔습니다. 제가 시간 맞춰가지고. 오케이, 앞으로 제가 진두지휘 하겠습니다. <laughs> 다 끝났는데 뭘 진두지휘를 해. 응? 아이고야, 제가 갔다 온 새 이걸 너무 두껍게 올려쳐가지고 좀 깔아냈습니다. 다시. 오늘 일복이 있다. 일이 많아지는 복이 있네. <laughs> 일복이 아니고 일이 많아지는 복이. 없는 일도 만들고 좀 까야 됩니다. 까고, 이게 너무 로컬 스타일로 했는데 뭐 상관없긴 한데 조금 더 이쁘게 다듬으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자, 잘 이해를 못 해가지고 저렇게 그냥 끝내라고, 마감도 없이 끝내라고 했다는 줄 알았답니다. 그러니까 전달이 잘못된 거고 제가 한 번도 확인을 안 하고 갔던 게 문제죠. 그래서 다시 마감을 저기서 쳐버리라고 했습니다. 원래 제가 얘기한 대로. 만약에 제가 안 오고 저 밑에서 믿고 일을 저 밑에서 봤다라면은 여기는 제가 내일 왔을 때 으아 이렇게 또 이렇게 되면 아이고 그러면서 또 웃는 거지 뭐. 야, 이거 개차반처럼 해놨구나. 다행입니다. 진짜 안 올라왔으면 개차반 될 뻔했습니다. 응?
와, 한 30분 차에 들어가서 쉬다 나왔습니다. 에어컨 바람 쐬고. 아니, 제가 일하다 보니까 되게 피곤한 겁니다. 그래서 아니, 왜 피곤하지? 늘 하던 일인데? 라고 생각했더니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요새 제가 노가다를 뛴 적이 없더라고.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잠깐 잠깐 보고 했는데 오늘 그냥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계속 여기 있고 밑에가 있고 여기 있고 하니까 탈진이 좀 온 것 같아요. 참 이게 핑계야 핑계. 어? 일하기 싫어가지고. 왜냐면 운동할 땐 그 뜨거운 땡볕 아래 몇 시간을 해도 괜찮다고 더 하고 싶다고 하면서 일 조금 해놓고 나서 탈진이 온다고 지금 탈수 증상이 있다고. 아이고 진짜. 야, 너 그렇게 살래? <laughs> 어? 잠깐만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 어? 그렇지, 최소한 요렇게 나와야지. 오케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어? 최소한 요 정도 나와야 됩니다. 응? 괜찮죠? 제 얼굴처럼 맨질맨질했구만. 아, 그리고 저는 저거 돌아갈 때 행복한 것 같아. 막 기계 돌아가면은 같이 텐션이 올라간다니까. 어? 거의 다 됐습니다. 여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어떻게 마무리할 건가지만 딱 해, 딱 해, 탁, 탁, 탁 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니, 차에 가서 쉬고 와서 그런가? 텐션이 올라가네. 어? 저 소리도 나니까 또 같이 올라가고. 아, 좋습니다. 여튼 일단 제 마음에 한 80% 정도 들면은 자동적으로 제 기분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까 왔는데 솔직히 좀 실망했거든. 어? 괜찮네. 아유, 좋다. 그렇다고 제가 화를 낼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없어서 그런 건데. 늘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관리 소홀이면은 어떤 일이 벌어져도 누구를 탓할 수 없다. 오케이, 오케이까요. 오, 반장님! 어서오세요, 반장님. <laughs> 어쩐 일이야?
자기 보고 싶어.
아, 그랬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안,
조심 조심 조심.
안 돼, 안 돼. 오케이. 걔를. 아이고, 이 레벨바가 없습니다. 여보, 예쁘게 나온 것 같아?
Okay.
네. 제 생각처럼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주세요. 오케이까요? 오케이라? 빵에? Very good. Guapo. Like you. 반장님, 마음에 듭니까? 응? 아, 별론가 본데. 아, 나 오늘 심혈을 기울였어, 이거. <laughs> 어? 그래도 레벨 엄청 신경 썼다, 진짜. 착착.
응? 딱 맞아. 다음에 이렇게 쫙 이어서 가면 돼. 너무 높다고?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 안쪽이 더 높아요. 제 느낌상 걸어가 보면은 괜찮습니다. 어이구, 조세. 아, 조세. 아, 탤런트 기질이 있어. 카메라 욕심이 있네. <laughs> 으차. Excuse, 크리스찬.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1시간 오버타임 하고. 아, 우리 거 아니에요. 저거는 우리 거 아니에요. 신경 안 쓰셔도 돼. 이 옆집 거예요. 1시간 오버타임 했습니다. 조금 늦어졌어요. 제가 아까 와서 수정을 많이 해가지고 아니었으면 한 4시 정도면 끝났을 건데 갑시다. 그 다음에 오늘 네, 보너스를 조금 줬죠. 아이고, 고맙네. 어? 군말 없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가자. 알렉스, ako go home na lang. 오케이, also go home na lang. 응. <laughs> 어, bye bye. See you tomorrow. <laughs> 여보, 이제 나한테 다 배웠어. 내가 마지막 멘트를 see you tomorrow 이러니까 <laughs> 이제 안 하고 가니까 한다. 저 친구들이. 가자, 가자. 아이고, 고생했다 진짜.